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7월 14일이죠. 토요일 경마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번 주 야간 경마는 편성 자체가 약간 단출한 편성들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하위군, 상위군으로 갈수록 적당한 편성의 경주도 많고요. 고만고만한 마필들의 접전 경주긴 합니다만 그래도 약간의 대길 위주로 끝나는 경주들이 좀 있어 보인다. 어제 부산 경마보다는 약간의 중배당, 저배당 쪽으로 흐를 가능성이 약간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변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야간이니까 그럴 수가 있는데요. 자, 특별한 이변이 연출되지 않는다라면은 약간의 중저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잡고 접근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번 토요 경마, 자, 야간 경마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그 장마가 지나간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일기예보에서도 무더위가 보름 가까이 한 달 넘게 올 거라고 하는데요. 이 더위에 몸들 꼭꼭 챙기시고요. 몸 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번 토요 경마 무더울 거라 예상이 되고요. 좋은 성적으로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6등급 별장 총 7마필의 접전 구도. 자, 게이트 이점이 좋긴 합니다만 이번에 한일강자가 이번에 인기마로 돼도 될 거예요. 인기 뭐 1위로 팔려줄 것 같은데 3군의 초원의 창가 고마필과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고 탄력감은 좋았습니다. 48조는 항상 좋아요. 항상 조교는 좋습니다. 48조에 이번에 한일강자 게이트 이점이 있어서 편안하게 앞선만 붙어준다면 그대로 꽂힐 수 있는 추임력도 갖췄습니다. 오히려 단출한 편성이라면 전개가 꼬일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4번의 구초이스, 빅투아르 능력지수 한 장이죠. 더지존, 공화필과는 따라가기 급급했습니다만 그 상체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 얘가 좋습니다. 샌드챔프라는 마필인데요. 자, 뭐 퍼펙트하게 좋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힘이 확실하게 차 있는 정도입니다. 약간의 인기마도 대두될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충맛감으로 저는 손색이 없다. 저는 이번에 6번의 샌드챔프를 놓고 때리고 싶어요. 이번에 한일강자 쪽에 주력 한번 때리고요. 4번의 구초이스 정도만 방어 막건 가져가면 충분히 입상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5번에 뭐 정문와이, 7번에 선샤인 마린. 물론 보여준 건 없는 똥말들이에요. 다 똥말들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조금 힘이 차 있었던 6번의 샌드챔프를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 6, 2, 4번, 2번, 4번, 6번, 2번, 4번, 6번, 3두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주는 1000m 6등급 별정 총 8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는 역시 하나가 눈에 띕니다. 자, 2번에 대승 어게인이라는 마필인데요. 얘는 그냥 왔습니다. 이번에 충박감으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이번에 뭐 상승세가 상당히 돋보이는 마필 같고요. 뭐 소속사의 국산 6군의 하이파티 고마필과 많은 여유가 있었습니다. 주역감으로 충분히 손색이 없다. 이번에 대승 어게인은 선행감은 그냥 버티는 겁니다. 안쪽이고요. 뭐 1경주에 선행마들이 뭐 험없이 무너지더라도 얘는 안 무너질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대승 어게인. 자, 지금 광폭주행도 있어요. 광폭주행도 있고 이번에 뭐 체구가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만 상당히 주폭과 파워는 있어 보입니다. 자, 5번에 쏘아라 대왕. 저는 이번 경주요, 이 3번의 구세라를 좀 좋게 봅니다. 이번에 구세라 많이 좋아졌습니다. 21조 마방, 임봉춘 마방이죠. 임봉춘 마방에서 준비 잘하고 나오는 게 이 구세라기 때문에 구세라는 충분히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한별이가 열심히 만졌고요. 최근 하위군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쭉쭉 뻗어주는 걸음 자체가 너무나 탄력적입니다. 3번에 구세라. 자, 2번, 3번, 2번, 3번, 2번, 3번, 2번, 3번의 주력, 그리고 5번의 쏘아라 대왕 정도만 가볍게 이번에 저는 디펜딩 하겠습니다. 4번의 광폭주행이 실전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저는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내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제 눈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광폭주행을 세게 보지 않습니다. 세게 보지 않아요. 조재래 교수 안장이어도 세게 보지 않는다. 자, 2번, 3번, 5번, 2번, 3번, 5번, 2번, 3번, 5번, 3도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 6등급 2세마 별정. 자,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자, 이번 경주는요, 어떤 놈이 팔리도 약간의 까리까리하게 팔립니다. 어사무사하게 팔린다고 봐야죠. 자, 6번의 청파, 자, 그리고 7번의 구름왕자. 자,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9번의 업라이트 정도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축으로 놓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뭐 레이먼드도 상당히 좋아졌고요. 이 제이콥도 훈련 주행검사 이후에 확실하게 힘이 차 있는 마필입니다. 거의 50일 가까이 지났기 때문에 이 4번의 제이콥도 상당히 체크는 필요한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 3경주죠. 제가 좋아하는 신마 승부 경주입니다. 저는 신마 승부를 상당히 좋아해요. 왜? 훈련 때 나타나니까 그렇습니다. 훈련 때 나타나니까 그래요. 상위군으로 갈수록 약간 훈련 때 나타나지 않고요. 농땡이 기주도 보입니다. 말들도 알아요. 여우가 돼서. 자, 이거는 실전이 아니다, 훈련이다 라는 걸 알기 때문에 훈련 때는 잘 안 뛴다는 거죠. 자, 주행검사 능력, 그리고 훈련 때, 새벽 훈련 때, 새벽 조교 때 눈에 들어왔던 놈, 그 놈을 놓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번 경주는요, 적중은 됩니다. 높은 배당은 아니지만 적중은 이미 되어 있어요. 3경주는 전반부 메인 승부경주는요, 제가 확실하게 적중으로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교 복귀, 그리고 와방의 내용까지 정확하게 3박자가 들어 맞춰주고요. 최근 들어서 발주 능력도 상당히 좋아졌어요. 한방막권 잠재력이 기대되는 조교 우승마를 축으로 놓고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 5등급 핸디캡 총 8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역시 1번에 보드람, 4번에 아르고 갤러퍼 선행할 수 있는 말이죠. 그리고 3번에 웨이트 NC. 저도 딱 이 3두만 보고 있어요. 이번 경주는 이 1번, 3번, 4번 안에서 끝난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주로 자체가 약간의 이변이 연출되지 않는다라면은 저는 1번, 3번, 4번 안에서 끝난다고 봐요. 자, 웨이트 NC. 자, 이번에 직전 경주 우승 이후 승군전 맞는 마필인데 누네즈가 월요일부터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어요. 41조의 국산 5군의 전복 캡틴 고마필과 병합쪽을 했는데 외측에서 상당히 많은 여유가 있었거든요. 저는 얘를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 3 넣고 1, 4, 3 넣고 1, 4, 1, 4. 보드람이 독보적으로 인기 팔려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3을 넣고 때리고 싶습니다. 3 넣고 1, 4, 3 넣고 1, 4 두 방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1이 부러지고 3, 4로 들어오면 배당이 짭짤할 겁니다. 10배가 될 거예요. 10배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1이 워낙 독보적으로 팔릴 거니까 1, 3이 뭐 3, 4배, 2, 3배, 뭐 1, 4가 4, 5배, 뭐 다른 쪽으로 또 팔려줄 것 같고 그런 식으로 팔려줄 것 같은데 저는 3 웨이트 NC가 이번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는 웨이트 NC를 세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르고 갤러퍼가 one side하게 편하게 선행 가면요, 재밌을 수 있어요. 뭐 라운지 입스랑 병합 쪽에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관리사가 2주 전부터 칼을 가고 준비한 자, 4번의 아르고 갤러퍼도 좀 봐주십사 합니다. 3 넣고 1, 4입니다. 진 실장은 이번 4경주가 3 넣고 1, 4, 3, 1, 4, 1, 3, 4, 1, 3, 4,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경조리 1200m 5등급 핸디캡. 자, 진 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경주예요. 자, 2번에 한양공주, 그리고 외곽이죠. 6번에 캠프터치, 그 다음에 여기에 7번에 플라잉조이, 5번에 바이칼 전사, 이런 애들이 어사무사하게 팔려줄 거예요. 뭐 9번에 속도신화도 좀 더 팔려줄 것 같고, 마초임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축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 겁니다. 축을 제대로 잡고 이번 경주 특급 쪽의 승부 경주는 붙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축 잡고 때리고 받치고, 자, 두 방으로 정확하게 한번 임팩트 있게 적중 이끌어내겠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얘는 올 거예요. 얘는 와. 자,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조교를 제가 봐놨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으려고요. 제가 체크를 해놓은, 자, 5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진정한 조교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진정한 특급 조교 승부경주, 조교 우수마를 놓고 들어가는, 자, 5경주 임팩트 있게 꼭 적중 이끌어 드리고요. 이번 경주 적중하고 제가 식사하실 수 있도록, 여유 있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소화 잘 되도록 만들어 내겠습니다. 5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물론 이제 그 다음 경주가 끝나야 점심 저녁 식사인데 그래도 소화 잘 되셔도 되고요. 제주 안 해도 되잖아요. 제주 안 하시고 바로 6경주 한번 식사하시고 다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경주를 1400m 5등급 핸디캡, 총 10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는 특별하게 조교 우스마가 보이지 않는 경주입니다. 보이지 않는 경주인데 이 스피드 영웅이요. 스피드 영웅이 인기를 좀 덜 모을 겁니다. 5등급 승군한 이후에 적응하는 과정이랍니다. 마방에서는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게 나왔는데 직전 이상의 경주는 기대를 해본다고 했습니다. 편성 자체가 너무나 만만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해본다. 이 루비 벌퀸이 이번에 조교발 상당히 좋습니다. 얘가 원래 30조 마리였어요. 30조 마리였는데 18조로 왔어요. 18조에 똥말 없다. 이번에 뭐 한양공주 고마필가도 뭐 여러 번 병합조교를 했는데 주행자 사조차 흔들어 다 안정돼 갖고 있고요. 상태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9번에 루비 벌킨 세베버에 보셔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7번에 스피디 영웅. 그리고 자, 이번에 진실장이 보는 마필은 1번에 스트롱 러너예요. 직전 경주 우승 이후에 승군전이지만은 게이트 2.2 안쪽 게이트 2.1 꾹 참고 라스트 한 발 끌어준다라면 올라올 수 있는 추입력은 갖췄습니다. 12조 마방이죠. 스트롱 러너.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12조 서봉선 마방에서 딱 하나 보는 게 저는 예로 보고 있어요. 12조 마방이고요. 스트롱 러너, 뭐 스트롱 캡틴, 44조의 국산 2군의 천하비, 고마필과 3두가 병합조교를 했는데 상당히 탄력감이 올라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번에 스트롱 러너, 1번, 7번, 9번, 1번, 7번, 9번, 3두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경주거리 1300m 4등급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메인 승부입니다. 자, 메인 승부예요. 때려 먹을 게 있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경주는 딱 임팩트 있게 정리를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2번, 3번, 7번, 여기에 4번까지 자, 요런 3, 4파전 구도로 벌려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경주에서 임팩트 있게 정리를 해드리는 게 자, 먹기가 딱 좋은 거거든요. 자, 이번 7경주, 자, 이런 단촐한 편성의 메인 승부를 왜 가져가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자, 이런 경주 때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끝내자고요. 그리고 3복승까지 똘똘 말아서 한번 적중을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실장이 오늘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 자, 맞추고 싶었고요. 적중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다른 경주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이번 경주를 만든 만큼 제가 임팩트 있게 내용까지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에요. 자, 그리고 인터뷰 내용까지 한치수 있는 마필이 출전하기 때문에 믿는 집 마방과 믿는 전담기수 안장이라면 3박자가 들어맞는 겁니다. 자, 이번 경주 맨바닥 후미권도 아닐 거예요. 그렇다면 편안하게 보실 수 있다. 7경주 메인 승부 경주 제대로 한번 임팩트 있게 적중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4등급 핸디캡 경주 총 10마필의 접전. 자, 역시 외곽에는 10번의 제주의 바람이 눈에 띕니다. 눈에 띄어요. 10번의 제주의 바람. 최근 들어서 상승세가 너무나 매섭고, 직전 경주 원래 얘가 따라가는 전개로 펼친다고 했는데 직전에 선행 안 가버리니까 지가 선행 가서 그냥 버텨버리더라고요. 확실히 얘가 약간 조십발이 낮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자, 이번에 뭐 18조 상당히 준비를 잘 해놓은 건 맞습니다. 뭐 제주의 바람 팩트헤븐스 권효석과 병합 시에도 밀리지 않은 탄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스스로 뛰려는 투지도 너무나 좋고요. 선악마 특유의 탄력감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10번에 제주의 바람 세게 보셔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7번에 마하희망이 33조에서 37조죠. 공백은 있지만 컨디션이 좋답니다. 37조 심승태 마방에서 이번에 토요일날 딱 3두를 꺼내놨는데 두 두를 재밌게 봐요. 자, 전반부에 있는 플라잉 조이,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오는 마하희망, 제200은 약간 뭐 순위권 3차권으로 약간 보고 있고요. 마하희망은 세게 봅니다. 이번에 물론 다양한 변수가 있지만 컨디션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빠른 실전이 기대가 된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준비 단단히 나온 7번의 마하희망. 지금 벌써 얘가 출전하는 게 거의 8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준비 잘하고 나온, 자, 공백에도 힘 있는 모습이 최근 들어서 공백은요 푹 쉬었다 나왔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싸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게 뭐 리카디 마방도 그렇고요. 자, 사이먼 마방도 그렇고, 물론 외국인 조교사들이 바로 싸먹는 부분도 있는데 그만큼 준비를 하고 납니다. 한번 간보는 게 없어요. 지금은요. 바로 지금 때려먹습니다. 휴양마 바로 때려먹기 때문에 자, 7번에 마하히마. 자, 이번 경주 세게 보는 건 맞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번 경기 배당 마로는요. 자, 2번에 엘란입니다. 27조 마방이죠. 27조 마방의 엘란. 자, 이번 경주 꼭 체크가 필요한 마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스포 놔주는데 스피드 탄력이 꼭 봐줄만 해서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직전 경주 복귀로 보면 안 되고요. 복귀로 보면 안 되고 훈련 내용만 꼭 봐주십사 하겠습니다. 2번에 엘란, 자, 2번, 7번, 10번, 2번, 7번, 10번, 2번, 7번, 10번 강하게 말씀드리겠고, 이 우승 특히 51조 사이먼 마방이죠. 직전 대비 강도는 약했습니다만 오히려 뭐 훈련을 안 했던 게 더 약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꾸준히 뛰어주는 게 강점이고요. 자, 이번 경주 1번의 우승 특기는 안고 가야 될 마필입니다. 1번, 10번, 7번 여기에 2번의 배당까지, 2번을 배당까지 꼭 챙겨주시라는 말씀 드리고, 자, 이번 구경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리 1200m죠. 혼합 3등급 핸디캡 경주 총 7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 2번의 해오라비, 자, 여기에 6번의 너라는 축제, 5번의 정상챔프, 1번의 파크사스. 이 4파전 구도로 팔려주고요. 이 4파전 안에서 끝날 것 같아요. 1번, 2번, 6번, 5번까지. 자, 5번에 선행 갈 수 있는 정상 챔프죠. 선행 갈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 가면 재밌어요. 정상 챔프. 이번에 뭐 이 정도 탄력이라면 저는 선행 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정호익 조교사의 5번의 정상 챔프는 저도 세게 봅니다. 그래서 뭐 너라는 축제가 이번에 충막감으로 팔려줄 거예요. 뭐 기원이가 금요일부터 꾸준히 공을 들였고 저는 충분히 충막감으로 손색이 없다라고 봅니다. 너라는 축제를 놓고, 자, 이번에 해오라비 쪽에 저는 한 방을 때려보고 싶어요. 해오라비. 파크삭스보다는 해오라비. 뭐 이번에 3군의 새벽이죠. 새벽이랑 병합시 내측에서 전혀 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수요일, 목요일, 조일까지 좋았던, 자, 이번에 해오라비. 자, 6번, 2번, 6번, 2번, 6번, 2번의 주력이고 5번의 정상 제품 정도만 가볍게 방어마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6번, 2번, 5번, 6번, 2번, 5번, 6번, 2번, 5번, 6번, 2번, 5번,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경주는 1800m. 자, 2등급 핸디캡. 자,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 마지막 승부예요. 자, 이번 경주는 역시 4번에 삼정타핏, 7번에 썬더라이트, 그 다음에 9번에 토스코바 노켓이 많은 인기몰이를 할 건데요. 저는 이 3두 중에서 딱 두 두는 세게 봐요. 두 마리는 세게 보고 나머지 하나가 정말로 보석 같은 애가 하나가 이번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개를 주력으로 놓고 때릴지, 개를 과감하게 축으로 잡고 놓고 때릴지는 자, 확실하게 믿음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이번 10경주입니다. 자, 배팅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시원시원하게 돈질을 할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절대로 아이스크림은 되지 말자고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을 하죠. 아이스크림이 되면 안 됩니다. 아이스크림이 되면 안 돼요. 자, 배팅을 쫄면 안 되고요. 딱 이 경주, 세 경주 아니면 네 경주, 모든 경주를 다 이길 수는 없어요. 모든 경주를 다 이길 수는 없는데 임팩트 있게 덤벼 들어가고, 만약에 제 마번과 가족분들의 마번이 접목이 제대로 된다면 임팩트 있게 한번 다가가서 때릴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럴 때 이길 수가 있어요. 도박은 그렇습니다. 자, 이번 10경주는요, 제가 한번 임팩트 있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배당까지는 아니에요. 배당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짭짤하게 10배 언저리는 무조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치수 위에 있다고 얘가 보고 있기 때문에 걔는 이번에 무난하게 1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0경주, 자, 오늘의 라스트 승부경주, 라스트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끝장 승부 말 그대로 끝장답게 끝장을 내드리겠습니다. 10경주 많은 관심, 많은 성원 바랍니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경주는 1200m 혼합 3등급 핸디캡 경주 총 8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 자, 오늘 뭐 상당히 단촐한 편성이 많아요. 8마필, 많아야 10마필이 그런데요. 자, 이번에 1번에 이스트 걸치. 저는 얘는 왔다라고 이번에 봅니다. 훈련 때 보니까 빅투아르가 직접 조교를 했고, 지난번보다 훨씬 좋은 주폭과 탄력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고개가 낮아지면서 직전보다 더 잘 나가더라고요. 자, 이번에 이스터 걸치, 강약 주도 잘 되어 있는 이스터 걸치 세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5번에 럭키 춘향. 승군전이에요. 아니, 승군전 아니죠. 승군 직전 경주 우승 이후에 자, 57의 무거운 부담 중량입니다. 자, 지금 가장 무거운 부담 중량도 달고 있고 지금 rating이 가장 높아요. 65점으로. 이스터 길치가 63점, 내가 65점.
그런데 가장 무거운 부담 중량이네요. 57은 다른 애들보다 약간 무거워 보이는데 그래도 이번에 준비 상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괜찮더라고요. 3정 타필, 아까 직전 경주 나왔던 50점 하방이죠. 얘도 50점 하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문학 프린세스 1점 하방이죠. 1점 하방에서 저는 얘 딱 하나 봤어요. 문학 프린세스 지구력 보강까지 하고 나고 저는 안쪽이었으면 과감하게 축으로 놓고 때리고 싶었는데 외곽이더라도 1200이니까 됩니다. 얘는 1200까지는 버틸 수 있는 애예요. 문학 프린세스 워낙 독보적인 선행 능력을 보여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충분히 버틸 수 있는 6번의 문학 프린세스, 문학 프린세스 1번, 5번, 6번, 1번, 5번, 6번, 1번, 5번, 6번 3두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울경마 11경주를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분명히요, 오늘은 내일보다는 행복하고 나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